자, 구백삼십팔 번에서는 절대값이 있고 얘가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a보다 작거나 같대요. 아, 크거나 같대요. 그러면 이 a, 이 기준치가 우리는 항상 위에서 보면 숫자가 나와 있었는데 얘는 어떤 문자, 상수, a가 상수긴 문자로 되어 있어요. 그쵸? x가 아니고 변수가 아니고 어떤 상수, 상수의 숫자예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 일반 풀듯이 풀면 돼요. 여기에서 얘가 a가 기준치니까 작은 거 마이너스 a, a 이렇게, 즉 x 마이너스 일 얘가 버려졌으니까 큰 거보다 x 마이너스 큰 거보다 크거나 같고, 그렇지? 양수 a라고 그랬잖아요. 양수 에이비니까 얘가 지금 큰 거보다 크거나 같고 작은 거보다 작거나 같다. 아이고, 큰 거보다 크고 얘가 작은 거고 a가 큰 겁니다. 그쵸? 큰 거보다 크거나 같고 작은 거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죠. 그래서 x의 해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고 x가 a 플러스 일이죠. 그래서 비교를 해보니까 얘죠? 얘는 얘고요. 얘는 얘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 a는 이, 양수 맞죠? 자, a 플러스 일이 b여야 되는 거죠. a가 이니까 b는 삼이 됩니다. 얘도 양수 맞죠? 조건 확인하고 따라서 a 플러스 b는 이 플러스 삼이어서 오가 되겠습니다.